아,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아유, 오시느라 힘드셨죠? 아유, 더우시죠? 저도 더워요.
제
저 얼음물 하나만 더 주세요. 얼음물.
어디 사세요?
저는 화곡동.
화곡동?
네, 화곡동.
아, 저는 광명 사는데.
아, 광명.
광명 사거리.
아, 광명 사거리.
어딘지 아세요?
네, 그 광명.
죄송합니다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늦어서. 저 원래 기다리는 거 좋아해서.
저 원래 안 늦는데.
네.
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아니, 괜찮아요.
기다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텐데. 그죠?
어디 사세요?
수유 쪽 살아요.
아, 수유.
네. 어디 사세요?
저는 화곡동인데.
완전 끝과 끝이다, 그죠? 진짜 지하철로 완전 끝과 끝이네. 아, 근데 저희 언니가 그쪽 살아요, 김포.
아, 멀었어요?
네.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멀었어요. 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사 좀 하세요. 안녕하세요. 눈 좀 마주치시고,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맞다, 저기 뭐야? 누구? 저기 종환이 친구분이시라고.
아, 네, 맞아요.
아, 네, 종환이 제가 되게 아끼는 동생이거든요.
아, 진짜요?
진짜로요.
아, 죄송합니다. 검도하다가 지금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우리 바지를 왜 이렇게 올려?
아, 지금 검도 제가 지금 검은 띠거든요.
검대 무슨 띠가 있어요?
있습니다.
진짜 있어요?
네, 있습니다.
제대로 나오신 거 맞으세요? 오늘 누구 만나러 오셨어요?
김두리 씨.
몇 살이세요?
반갑습니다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김형근 맞으세요?
네, 저는 올해 어디 보자. 갑을 병정 혹시 갑이세요? 저 을인데.
전화할게요. 그러면. 윤 오빠.
여보세요? 어, 누리야.
나 지금 만났는데.
어, 만났어?
한 번만 좀 어디야?
괜찮지? 어?
확인 한 번만.
아, 되게 멀어.
우리
멀어.
아, 잠깐만, 한 번만 선생님.
검도 중입니다. 그 형 지금.
근데 정말 어디 뭐 하는 김두리 만나시러 오신 거예요?
점순례 씨.
아니요. 뭐.